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이벤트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뱅크샐러드라는 앱에 들어왔는데요. 뱅크샐러드 앱은 기본적으로 여러가지 자산을 한꺼번에 관리를 해주는 어플입니다. 네, 보시면 이제 친구 초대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최초 가입을 하시고 초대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가입하시는 분은 이제 3,000원을 지급받게 되고요. 가입을 시켜주신 분은 1,000원을 지급을 받게 돼요. 이 받으신 이 3,000원으로 바로 계좌로 보내셔서 현금화를 진행할 수가 있어요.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초대 코드를 반드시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외국인 가입자는 이벤트 참여가 불가능하네요. 그리고 이제 지원금이 안 들어왔나요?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첫 번째 부분, 지원금을 못 받았어요. 이 부분 눌러볼게요. 지원금을 못 받으셨을 경우 최저 코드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기 종료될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가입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이벤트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하나원큐 앱에서 괜찮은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하나원큐 홈 개편 기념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벤트가 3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걸 보시면 하나원큐 앱을 업데이트를 하시고 여기 밑에 웰컴 하나받기 누르시면 1000 하나머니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웰컴 하나받기 눌러볼게요. 보시면 이제 1월 7일날 지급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쿠폰 마켓에서 쿠폰을 하나만 사셔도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눌러서 살펴볼게요. 쿠폰 마켓에 들어왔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커피 음료로 들어왔고요. 스타벅스 누르고 여기서 낮은 가격순으로 바꿔주시고요. 오늘의 커피 구매해볼게요. 전체 동의를 해주시고요. 결제하기를 누릅니다. 계좌를 확인해 주시고 결제 진행에 동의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음 버튼 눌러서 결제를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벤트는 이벤트를 공유를 하시면 3만 명 추첨으로 빽다방 아이스크림을 증정해주고 있습니다. 밑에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와 빽다방 아이스크림은 1월 27일 날 지급이 되네요. 하나 멤버스의 하나머니가 좋은 점이 뭐냐면요. 즉시 이제 현금으로 전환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하나머니 당첨이 되셨는데 이제 하나 멤버스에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1월 7일까지 가입을 해주시면은 하나머니를 적립해준다고 하네요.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원큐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이 세 가지 이벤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이벤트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농협 올원뱅크 앱에 들어왔는데요. 올원뱅크 장기 미로그인 고객 이벤트 이렇게 해서 되어 있는데요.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면 이제 두 가지 이벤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11월 달에 미로그인 고객분들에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을 선착순 12,345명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첨을 통해서 배달의 민족 상품권도 만원권을 이제 지급을 해주고 있네요. 올원뱅크를 깔아주셨다가 이용을 이제 안 하신 분들은 한번 들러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벤트 기간이 12월 13일부터 19일까지예요. 밑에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이벤트는 중복 당첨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랑 배달의 민족이 이제 중복이 가능하고요. 당사 사정에 의해서 변경 또는 중단될 수 있겠네요. 저도 한번 여기 응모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를 해주시고 밑에 응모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응모가 완료가 되었네요. 네, 올원뱅킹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